오늘 함께하기 식구들 열심히 포포나무를 심고 있습니다. 박사님 힘드시죠?
엄청 힘듭니다.
<laughs>
아, 힘듭니다, 힘들어.
사무총장님,
아, 저는 소풍 온 기분으로 지금 레크리에이션처럼
예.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몹시 즐거워 보이네요, 두 분. 몹시 즐거워 보여요. 네.
<laughs> 허래요, 빨리. <laughs> 자, 여기는 대체의학 약용식물 이차범 박사님의 농장에 포포나무를 식재를 했습니다. 함께하기, 우리 유튜브 니가 나와야 돼.
국제유튜브연맹 그리고 함께하기 농업법인 식구들 오늘 포포나무 심느라고 고생 많으셨어요.
대체의학 약용식물 이차범 박사님.
자, 대체약 약용식물 이차범 박사님 오늘 컷!
다 처음부터 컷!